괜찮네.
어, 여기 당김 백선에 올라가나요?
담긴 백섬 오늘
기준은 뭐죠?
네, 당김 백선이요?
네.
제가 좋아하는 공간의 기준이 세 가지가 있는데.
오, 역시 기준이 있어.
대박.
뭡니까?
들어가서.
첫 번째.
<laughs> 들어가서 들어가서.
일, 이, 삼은 제가 할래요.
역시 다 인스타그램이야.
와우.
저희 세 명이에요. 아니, 네 명이에요.
역시 무선 충전입니다.
도와, 자기가 도와주겠다고. 우리 도와주겠다고.
너무 부담스러운데요? 죄송합니다. 이런 기분. 역시 역시 전문가 전문가 전문가.
제가 행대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무튼 그래가지고 고민이 많아서 되게 조금 안타까웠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좋은 리더분들이 모여주셔가지고 조금 더 내용이 좋은 오늘 처음 봤는데 앞으로 가는지 말고 스스로.
다섯 시, 열 시, 두 시.
열두 시까지 하는데?
아직 하겠니까?
열두 시까지?
정말 이렇게
아, 인스타그램으로 봐요, 저를?
신기하네요.
아, 나쁜 줄 알았는데.
되게 잘 어울리네요.
또 비슷하게 했는데 그거에 그 커피가 너무 예쁜 거야.
어.
다 장바구니에 넣었어.
되게 생각보다 짧, 짧네. 아, 그때 저 늦게 와가지고 못 들었는데.
근데 넥스트는 뭐예요?
시그널 받았어?